관객 여러분, 공포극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부부가 신혼여행을 갔을 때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이천 년 사월에 결혼을 한 저희 부부는 신혼여행을 떠났었습니다. 아쉽지만 사정이 있어 해외여행은 가지 못하고 국내에 있는 좋은 호텔을 예약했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호텔 로비로 가서 체크인을 하려고 했는데 예약 과정에서 전달이 잘못됐었던 건지 예약이 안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식을 막 끝내고 왔던 상태라 남편도 저도 많이 피곤한 상태였는데 방이 없다고 말을 하니 조금 짜증이 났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따지자니 너무 상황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남은 방 아무거나 달라고 하니 직원분이 머뭇거리면서 방이 하나 있긴 하다고 하더군요. 방이 많이 안 좋은 상태인가 싶었지만 피곤했기 때문에 방 상태를 따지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방이라도 좋으니 달라고 했고 오백사 호실을 안내받았습니다. 드디어 쉴 수 있겠다 하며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 층으로 올라갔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청소부 아주머니가 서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머니는 의아한 눈으로 오 층은 빈방이 없을 텐데 하고 말하셨습니다. 남편이 오백사 호실은 어디예요 하고 물으니 살짝 놀라시더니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아주머니의 반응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너무 피곤해서 신경을 못 썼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오백사 호실로 들어갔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너무 좋은 방이었습니다. 방은 엄청 깔끔했고 넓어서 쾌적했어요. 원래 예약하려 했던 방보다 좋아서 호텔 측에서 주기가 싫었던 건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둘이 신나서 바로 침대에 누워봤습니다. 침대도 아주 푹신하고 이불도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침대 위 천장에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이상한 갈색 얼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데 저 작은 얼룩 하나가 보기 안 좋다 하고 있으니 남편이 별거 아닌 거에 신경 쓰지 말자고 하더군요. 맞는 말이었지만 누우면 바로 얼굴 위에 있는 얼룩에 자꾸 시선이 가는 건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는데 여자 울음소리가 벽 너머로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선명하고 크게 들려왔지만 부부싸움이라도 하고 있나 보다 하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너무 피곤한 하루였기 때문에 그날은 둘 다 일찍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이른 아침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모닝콜 신청을 한 적도 없는데 걸려온 전화였던지라 비몽사몽한 상태로 전화를 받으니 대뜸 방을 바꿔주겠다고 하더군요. 저희는 지금 지내는 방도 마음에 들고 짐을 옮기는 게 귀찮았기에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잠에 들었는데 삼십 분 정도가 지나서 또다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방을 바꿔주겠다는 내용이었고 단잠을 방해받은 남편은 짜증을 내며 거절했습니다. 단호하게 거절을 하니 그 뒤로는 전화가 걸려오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두 차례나 걸려온 전화 덕분에 저희는 늦잠을 잤습니다. 뒤늦게 준비를 하고 방을 나서려는데 어제 만났던 청소부 아주머니가 저희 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습니다. 깜짝 놀라서 왜 방문을 함부로 열고 그러냐 하고 따져 물으니 아주머니는 방을 당연히 옮겼을 줄 알았다며 사과를 하셨습니다. 떨떠름했지만 방은 안 바꿀 거니까 청소할 때 천장에 있는 얼룩 좀 없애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주머니가 저 얼룩은 안 없어지는 얼룩이라고 곤란해 하시더라고요. 오래돼서 아예 물이 들었나 보다 싶었던 저는 한번 닦아봐달라고 한 뒤 방을 나섰습니다. 신나게 관광을 하고 온 그날 밤 침대에 누워 남편이랑 도란도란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장의 얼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손가락 두 마디 정도였던 작은 얼룩이 손바닥만 해져서는 진해져 있었습니다. 얼룩을 지워달라고 했더니 더 진하게 만들었다며 투덜거리고 있었는데 여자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또 부부가 싸우나 보다. 자야 하는데 울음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오니 옆방에 가서 얘기를 한번 해봐라 하고 남편에게 말을 하니 남편은 귀찮아하면서도 침대에서 일어나 주섬주섬 겉옷을 챙겨 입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흠칫 놀라며 뒤를 돌아봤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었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잘못 봤나 봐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울음소리도 더 이상 들려오지 않았기에 그냥 다시 자자하고 다시 잠에 들었습니다.
한참 잘 자고 있었는데 얼굴 위로 차가운 뭔가가 뚝뚝 하고 떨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묻은 액체를 닦아냈는데 새빨간 피가 제 얼굴 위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너무 놀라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옆자리를 봤는데 어디로 갔는지 남편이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목에 밧줄이 휘감기더니 제 목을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해 괴로워하면서 발버둥을 치며 눈을 떴습니다. 악몽을 꾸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꿈에 깼는데도 계속 목이 졸리는 것 같았고 정신을 차려보니 남편이 제 몸 위로 올라와 목을 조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만하라고 막 소리를 지르며 발버둥을 쳤는데 남편 눈이 어딘가가 이상했습니다. 눈이 풀려서는 눈빛에 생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 손으로 남편의 뺨을 있는 힘껏 내리쳤습니다. 남편이 그제서야 정신이 들었는지 헉 소리를 내며 손을 뗐습니다. 본인도 본인이 무슨 짓을 했는지 기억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있는 얼룩이 사라져 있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울면서 이 방 너무 이상하고 무섭다며 나가자고 졸라댔고, 저희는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야반도주하듯 그 호텔을 빠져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뒤에 저희는 그 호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가 묵었던 오백사 호실에 한 커플이 숙박을 했었는데 집안의 반대로 결혼을 할 수 없게 되자 목을 매 동반자살을 했었고 그 자리에는 얼룩이 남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로 오백사 호실에 남녀가 함께 투숙하게 되면 이상한 현상을 겪게 되었고 호텔에서는 오백사 호실을 커플들에게 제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방을 바꿔주겠다며 전화를 했던 것이었죠. 그리고 남편이 옆방에 가려고 했을 때 놀랐었던 이유를 들을 수 있었는데 겉옷을 챙겨 입을 때 거울을 봤는데 자신의 뒤편으로 웬 여자가 자신을 노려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놀라서 뒤를 돌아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기에 잘못 봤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자살을 했던 여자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신들은 사랑을 이루지 못해 억울하게 죽었는데 남녀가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니 시기심이 들어서 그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